대한민국 라면 오 대 죄악. 한강라면. 아, 이거 진짜 아니에요, 여러분. 라면에 물 많이 넣은 거 보면은 일단 보는 순간 내가 안 먹는 거라도 짜증이 나. 화가 막 나요, 화가. 계란 푼 너구리. 와, 이거 아시죠? 너구리 라면에 계란 풀면 겁나 맛없는 거. 소스 뭉친 짜파게티. 아, 근데 여러분, 짜파게티는 소스가 분말이기 때문에 물을 좀 남겨줘야 돼요, 여러분. 그래야 살살 잘 녹거든요. 뜨거운 비빔면은 또 뭐야? 찬물에 면 안 씻어서 비빔면 후 불어서 먹는 중. 여러분, 비빔면은 차갑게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? 아! 진라면 순한 맛? 미친 거야? 아니, 오 대 죄악이라니 무슨 소리야. 진라면 순한 맛이 얼마나 맛있는데. 아, 이거는 잘못됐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라면은 매운맛에 먹는 게 아닙니다. 라면의 진한 맛. 그게 진짜 대표적인 게 진라면 순한 맛이에요. 물론 여러분, 제가 친구들이랑 펜션 갈 때 진라면 순한 맛 두 봉다리 사가니까 저를 벌레 보듯이 보긴 했는데 다들 만족하면서 먹었어요, 먹더니. 왜냐면 펜션 값을 제가 냈거든요.